안녕하세요. 다육집사입니다. 제가 여기 주소만 없앴습니다. <laughs> 택배가 왔습니다. 근데 진짜 단순한 택배가 아니라 단순한 택배? <laughs> 어느 분이 저한테 선물을 보내신 거예요. 선물. 선물은 늘 좋죠? 행복합니다. 내려가 있거라. 역시 이, 이, 이 신문지 벗기는 재미는 어떻게 따라갈 수가 없어요. 어우, 이 행복. 두 덩어리, <laughs> 두 덩어리의 행복. 얌전히 조심히 풀어줄게요. 어, 어지럽겠다. 잘 나오세요. 아가, 아가. 조심해야 돼요. 호피복랑이에요. 음. 또 이 아이는 뭘까요? 이 주먹밥 같아. 어, 배고파서 그러나? <laughs> 우와, 나왔다. 보이시나요? 메비나 금. 정말 요즘, 요즘 들어서 오랜만에 선물을 받네요. 선물 받은 걸 또 여러분한테 공개하기도 오랜만인 것 같아요. 좋겠죠, 다육집사. 우와, 이쁘네요. <laughs> 다육스토리라는 분 알고 계시죠? 참 정갈하게 아가들도 잘 키우시는 그분께서 저한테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어요. 뭐 별 도와드린 것도 없는데 앞으로 더 많이 도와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 잘 키우겠습니다. 여러분 늘 행복하세요. 오늘은 저보다 더 많이 행복하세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